하버드와 메이요 관절 클리닉의 선언. 이제 관절 수술 없이 재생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관절 통증의 현실과 새로운 희망. 관절 통증을 나이가 들면 겪는 당연한 숙명으로 여기셨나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밤을 말 못할 고통 속에 지내셨습니까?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무릎에서 느껴지는 그 찌릿함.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붙잡아야 하는 차가운 난간의 느낌을 기억합니다. 비 소식이 들려오면 벌써부터 무거운 마음이 앞서곤 하셨죠. 좋아하는 산행도 포기하게 되고 손주들과 뛰어놀고 싶은 마음도 혹시 무리가 갈까봐 참으셨을 겁니다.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지 라는 주변의 말에 애써 웃어 보이셨겠지만 속으로는 참 많이 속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 달라져야 합니다. 세계 최고의 의학 전문가들이 밝혀낸 최신 연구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관절 관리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단순히 통증을 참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내 관절을 다시 젊게 만드는 비결이 있습니다. 하버드와 메이요 클리닉이 제시하는 새로운 관절 건강의 길. 인공관절 수술 없이도 내 관절을 100세까지 지킬 수 있는 혁신 기술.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이 다시 가벼워지는 기적 같은 순간을 함께 확인하시죠. 하버드 의대의 3D 프린팅 혁신. 첫 번째 혁신은 하버드 의과대학의 놀라운 연구 결과에서 시작됩니다. 부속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연구팀은 관절염 치료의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과거에는 관절이 심하게 손상되면 무조건 인공관절로 교체하곤 했죠. 하지만 하버드 연구팀은 다릅니다. 바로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내 본래의 관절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사람마다 관절의 각도는 제각각이죠. 이 기술은 환자의 관절 데이터를 0.1 단위까지 정밀하게 설계합니다. 나만을 위한 맞춤형 가이드를 통해 인공물 대신 내 뼈를 보존합니다. 내 몸의 자연스러운 조직을 살리기에 회복 속도는 비약적으로 빨라집니다. 수술 후 느껴지던 이물감이나 부작용에 대한 걱정도 덜어냈습니다. 중장년층이 자신의 관절을 최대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 하버드가 제시한 이 표준 가이드라인은 관절염 치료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내 소중한 관절을 깎아내지 말고 과학의 힘으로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메이요 클리닉의 면역 청춘 발견. 두 번째 혁신은 세계 1위 병원으로 꼽히는 메이요 클리닉의 발견입니다. 노화된 관절도 충분히 회복될 수 있을까요? 메이요 연구팀은 그 답을 찾아냈습니다. 이름하여 면역 청춘 상태라 불리는 놀라운 신체 메커니즘을 입증했습니다. 우리 몸 안에는 손상된 조직을 스스로 복구하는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정 분자 스위치를 조절해 이 능력을 다시 깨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60대 이상의 고령 환자라고 하더라도 면역 체계를 젊게 유지할 수 있다면 닳아버린 연골이 다시 살아날 수 있죠. 단순히 염증을 억제하는 것을 넘어 세포가 스스로 재생되는 과정입니다. 노화된 관절도 관리에 따라 충분히 다시 튼튼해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 내 몸 안의 자가 치유 능력을 믿으세요. 메이요 클리닉이 증명한 이 발견은 관절 회춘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속 재생 스위치를 켜는 법. 오늘 그 실마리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2026년 임상시험이 증명한 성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성분이 우리의 관절을 다시 뛰게 만들까요? 2026년 초 완료된 최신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핵심 성분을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는 비변성 2형 콜라겐 UC-II입니다. 연어에서 추출한 이 귀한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관용을 유도합니다. 면역세포가 내 연골을 공격하지 못하게 똑똑하게 달래주는 역할을 수행하죠. 무릎의 불편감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며 염증을 근본적으로 억제하는 효과가 큽니다. 둘째는 보스웰리아와 MSM의 시너지입니다. 이탈리아와 미국 공동 연구진이 실시한 대규모 임상시험 결과를 주목하십시오. 두 성분을 함께 섭취했을 때의 결과는 기존 단일 성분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아침마다 겪던 관절의 뻣뻣함이 줄고 보행 기능이 놀랍게 개선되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보폭이 넓어지는 것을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좋다는 소문만 믿고 섭취하지 마시고 이제는 임상 수치로 검증된 성분을 선택하세요. 정확한 성분 배합이 관절 건강을 결정합니다. 인생 2막을 위한 필승 전략.
마지막으로 권위 있는 연구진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생활 전략입니다. 영양제만큼 중요한 것이 운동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걷기는 피해야 합니다. 내 신체 데이터에 맞춘 운동이 필수죠. 메이요 클리닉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렬에 맞춘 맞춤형 근력 운동만이 관절 수명을 30% 이상 연장한다고 말이죠. 여기에 항염증 식단을 꼭 더해보세요. 하버드 연구진이 밝혀낸 핵심 변수는 우리가 매일 먹는 식단에 있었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오메가3가 풍부한 식단은 연골 마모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정밀한 진단과 과학적인 보충의 결합, 그리고 나에게 맞는 맞춤형 운동까지 이 삼박자가 갖춰질 때 비로소 여러분의 관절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활기찬 미래를 향하여. 관절 건강은 이제 참아야 하는 당연한 숙제가 결코 아닙니다. 세계적인 연구진이 밝혀낸 과학으로 정밀하게 관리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최신 의학 정보들을 여러분의 삶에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어제보다 가벼워진 오늘을 경험하고 다시 산에 오르는 기쁨을 누리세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마음껏 걷고 손주들의 손을 잡고 힘차게 뛰십시오. 여러분의 활기차고 건강한 인생 2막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희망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가벼운 발걸음이 모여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